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제가 만, 진짜 제가 만들었어요. 리얼. 제가 만든 탈출맵을 감만성님이 탈출할 건데요. 그쵸?
네?
제가 여기에 회로 좀 하나 넣었거든요. 지금 아니, 회로 넣었어요 이미.
안돼 회로. 네, 갈게요.
네, 저는 투명물약 먹고 카메라 할 거고요. 냠냠냠냠냠냠냠.
힌트는 없습니다.
제가 들어드리죠. 블럭은 부시지 마세요. 힌트는 없습니다. 회로를 부시지 마세요.
다가 왜 여기 있니? 뭐지? 잔디블록이고 다이아가 오케이. 뭐를 캐라는, 그건 뭐를 캐라는 건데?
어, 감만장님 지금 배터리 없어요. 음, 좀 어려울 거야.
아니, 이런 데에서.
어?
수상한데?
아, 나 거기 실수를 안 채웠어. 근데 나무 블럭은 캐시면 안 됩니다. 안 썼네.
무슨 블럭은, 무슨 블럭은 캐도 되죠?
어, 다이아 블럭을 캐야 됩니다. 다이아 블럭을 캐면 미션 성공이어서 다이아 곡괭이를 넣는 거예요.
다이아 블럭이 없는데.
어, 그건 비밀이죠.
난 캐는 사나이다.
아니, 캐지 마세요.
왜요?
규칙입니다.
당신은 다이아 캐라고 했잖아요.
아니, 여기, 이, 여기, 그, 거기에 내가 숨겨놨을 것 같아? 그럼 나도 몰라. <laughs>
그럼 어딨어?
잔디블럭이 있잖아요. 그걸 알아보세요.
아, 잔디블럭이. 봐봐, 위에?
맵 망가지면 안 돼. 어, 치킨. 어. 아이, 야! <laughs> 야! 오, 근처죠, 지금.
뭐?
오, 근처죠. 근데 아르케들, 아, 거기 회로고요. 회로 부시지 마세요. 회로 부시지 마라. 힘들게 만들었다, 야.
여기가 위로니까, 잠깐만.
회로 근처에 없거든? 힌트는 없습니다.
여기, 여기 위로, 여기 위로, 여기, 여기 있는 회로.
아, 진짜. 아, 이거, 부, 이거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는.
여기 위로. 아, 드시지 마세요, 저.
아니, 여기가 나중에 그거 가는 길이에요.
제가 처음으로 만든 거여서 좀 잘못 만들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실수로 이걸 부셔버렸네요. 복구하겠습니다. 비켜, 야, 이거 실수로 부신 거야.
어, 좀
방금 뭐 봤어요? 아주 투명한 풀렸어요.
이상한데.
삼 분짜리였네요. 팔 분짜리요, 이거. 아, 거기는 엘리베이터 만들다가 실패한 곳입니다.
아,
<laughs> 바보. 거기 올, 거기에서 나오기 힘들 거예요. 이거 탈출맵 이 편까지 치게 하지 마세요. 여기로 오세요. 거기엔 아무것도 없어요. 성공이 없어.
어디야, 나가는 데 어디야?
여기, 여기, 감, 감만성!
아, 여기.
아, 내가 안 보이니까 답답하네. 계속 앞으로 가봐. 그럼, 내가 뚫어줘?
응.
여기.
여기 어디야?
어, 반대쪽, 반대쪽.
아, 누구야?
반대쪽이요. 이쪽.
아, 아파.
진짜랑 하지 마라.
진짜 어지러워.
빨랑 가.
아, <laughs> 맞다.
배터리는 또 없고.
<laughs>
감만성.
어디다.
감만성, 나 어디 있는지 뭐야? 방울. 얘 내가 지금 들, 뭐 들까? <laughs> 얘, 그리고 이쪽, 그 앞에 있잖아. 제가 너무 많이 봐줬네요. 앞으로는 절대 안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했다. 했다.
뭐야? 다이아몬드 캐야죠.
아니, 언제 피냐고.
그래서 나, 나, 어, 나무 곡괭이는 안 좋다. 아, 그럼 힌트 드릴게요. 일단, 제가 처음 탈출맵 그 오프닝 장소. 거기 이 층. 맨 꼭대기 옥상에 상자 있음. 그거를 일단 얻어야 기초로 할 수 있음. 다이아 곡괭이 잃어버리면 안 줄 수 있음.
빨랑 오셈. 탈출맵 안에서 해야 해요. 안 그러면 대답 못하자. 차, 힌트! 완전 좋은 힌트예요. 어, 옥상에! 여기 탈출맵 옥상 거, 그쪽에 상자가 있어요. 그게 일단 있어야 할 수 있어요.
레이버?
손잡이. 어, 어. 이거 회로를 만들어 놓으니 뭐, 뭔지 아나. 이게 바로 너무 어려운 회로기 때문이야. 못 깨, 못 깨겠다고 하면 제가 그거 가르쳐 드릴게요. 엄마 손 뭐? 아, 다가 뭐하니? <laughs> 돼지고기.
어, 시간 아니던데요?
아, 닭. 뭐야? 설마. 아,
이거 켜지 마요.
네.
흑.
뭐야, 이게.
와, 설치잖아.
모르겠어요?
안 할래요.
아, 모르겠으면 가르쳐 드릴게요.
모르겠어요.
와보세요.
뭐야,
손잡이 들고 있어요, 그렇지.
야! 어, 귀신이다! 손잡이만 있어.
아니, 여기 손잡이.
귀신.
여기 손잡이를 이렇게 하고 당겨주세요. 손잡이를 당겨주세요. 따라란! 그럼 이 층에 다이아가 있었습니다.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아, 아,
아, 저는 너무했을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심지어 이거 천장도 열려요.
어떠, 어떻게 비밀, 어떻게 비밀을 만들 수가 있어? 안 해!
<laughs> 저 못 나와. 이분 정말 <laughs> 이제 너 못 나와.
어, 나올 수 있어.
어?
봐.
과연 간만성은 다이아를 캤을 그, 그것이 알고 싶다.
나올 수 있어. 내가 알 수 있어. 봐봐.
응?
재민나가
<laughs> 야.
재민나
<laughs> 야. 안 되겠어. 투명아!
여자.
야, 이 맵에서 멀어지면 안 돼. 내가 어떻게 만든 맵인데. 이거 다 제가 만든 맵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쪽은 안 돼. 나중에 할 수 있으면 김예준 인도 초대해서 이 탈출맵에서 고생하기 만들어 볼 테니까 <laughs> 여러분
근데 발자국 남기고 가고 있어. 발자국.
<laughs> 발자국이 저분 레버예요.
저 발자국 따라와 보세요.
안 돼요. 저 피로해서 멀, 멀어지면 안 돼요.
아, 가까워. 발자국 알잖아.
할 수 있으면 내일. 아, 그건 안 말하는 게 좋겠다. 저희 엄마는 들으면 큰일 나요. 야! 나나나나나. 야, 돼지 되었어. 돼지 쫓아가는.
음. 라마다. 나생의 라마가?
아, 야, 다가 왜 보니?
응, 난 이, 뭐야?
김, 아니, 투명화술!
분명이잖아.
투명화술!
안 해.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한번 탈출맵을 만들어봤는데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아니요, 아니요, 쉬어봤어요.
아, 아.
가만, 가만성이 좋겠잖아요.
<laughs> 이, 이거를 플레이하고 싶은 분은 제가 할 수 있으면 링크에 달아보고요. 할 수 없으면 말이죠. 이천십, 아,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 다음 주 토요일에 일 점 이 점 삼 버전을 틀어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전지랑 너무 영예다면 너무 먼 사람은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최대한 영무예담, 전주 영무예담에 가까운 데에서 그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뭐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예! 마지막에 기분이 진짜